시험 백점.
요네 야스오가 백 점을 맞아 할아버지에게 말하러 간다.
할아버지에게 백 점 맞았다고 말해야겠다.
할아버지 방에 들어갔다.
할아버지, 우리 백 점 맞았어요.
아이고, 백 점이구나. 가지고 싶은 거 있니?
컴퓨터요.
그래, 가자. 컴, 컴퓨터를 사고 집에 도착.
형, 게임하자.
그래.
요네와 야스오 형제는 즐겁게 게임을 했다.
끝. 야스오, 요네,
김일구.
권혁준.
김순록 할아버지, 해설.
김진현, 김진현.